어떻게 하는 것마다 저렇게 얄밉게 캐릭터가.
개빡치. 아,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예요?
알려서.
잘하셨어요.
빨리 빨리 춤춰요. 빨리 춤춰요. 빨리 춤춰요.
나이스.
처음이야.
맛있죠? 정보 익사.
나이스. 복수해라. 아프다.
뭘 당당히 말해.
카라서 개웃겼다.
아, 뭐야? 했어.
어? 너도 사형이다. 죽어 마땅해.
네, 나 죽었는데.
거기 죽어라, 애송이.
어? 네, 뺐는데.
뭐? 어떻게 뺏겼지?
뭐야? 아니 왜 안 와?
뭐야, 왜 안 와?
임팩트 임팩트.
아이씨, 놀래라. 어, 놀래라. 어, 놀래라.
<laughs> 저 뭐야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사망. 에! 아!
넌 이제 끝장이다.
우와! 승우 승우.
네? 뭐가 없다?
승우 이분이
못하는데요.
태연이 미드 모함.
아니, 진하고 싶었는데 진하면 개 털릴 것 같아서
야, 픽. 어, 놀래라.
지금 밴당 지금 밴했어요 지금.
아, 진짜?
심한.
내 걸렸나 보네.
어? 니 만약에 내가 나한테 한 번이라도 솔킬 따면은 내가 밥 사줄게.
잠깐, 나 렉이 너무 걸리는데?
아니,
야, 저기 top에서 그대로 싸우고 있거든.
야, 밥 사라, 밥 사라.
야!
근데 야, 승우야, 너 왜 저런 거 봤냐? 너 서포트인데.
지금 CS 먹거든. 근데 대포를 먹었어. 어떻게 생각해?
아, 아니 안 때리면 안 때린다니까?
죄송합니다.
아니, 주인 선배도 대포를 한번.
야, 나 오디오 안 들려 뭐라고?
그걸 왜 아까 안 하고 지금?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니, 이거 뽀록이야, 뽀록이야.
이제
뭐 심상치 않은.
뭐라 하지마, 이거 실력 아니야.
뭐라고?
나이스.
머이탑 머이
어림없는 소리.
네, 여기다가 이거 두명 푼다.
아, 나 정말.
안녕하세요.
우리.
뭐야, 멍멍이
멍멍이
와, 저 밑에 3명 뭐야?
뽀삐 그 와중에 탱탱한 거 봐, 어떡해.
거기 다 올라가요.
아, 일로 밀면은 누구야, 트타야!
네.
나 아니야.
너잖아.
아니야, 베인이야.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어, 뭐지?
뭐야, 이거 왜 좋아?
소라카가 날 공격했어.
14, 15, 14, 15.
비슷한 거.
진짜 다 거기서 거기.
존나 찔렸어.
웃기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너니 미쳐.
뭐야, 지금 존나 세네 이게.
아, 환장하겠다 진짜.
아, 살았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내가 미안, 내가 미안, 내가 미안. 내가 미안, 내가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뭔데 이거?
나도 웃으면 되는 거야, 나. 나도 웃으면 되는 거야.
왜 나랑 팀하는 애들은
해야 돼?
나랑 팀하는 애들은 왜 죄다 즐겜을 시작하지?
뭐라고?
W야.
왜?
팀을 안 해줘.
W, EQW 선수.
우리 인베 갑니다. 우리 인베 무조건 갑니다.
저희
그 앞장서.
아, 오시든가요. 오시든가요.
저희
노팅게 먼저 가세요.
이거 하면 돼. 내가 찍어놨어.
아니, 우승에서 선물하려고 하니까 개무서워.
아, 됐다.
어, 죽었.
예진아 대단하네.
아니.
더 잡아야 돼.
누누.
아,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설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어떻게 바꿨어?
대포보다 가벼워.
맞은 거야?
갑시다.
초보다 가볍게.
어디 어디?
와. 와.
아씨.
아니다. 은영 선배 처음으로 승리판 보신다.
드디어.
드디어.
Finally.
하지마, 또 씨발년.
근데 뭔가 묘하게 밸런스 맞는 거, 아, 안 맞는구나. 아, 미안해.
4kill 0대 3호씨 밸런스 맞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나이스.
서렌 치즈 하면 죽일 거야.
형이 처음 이기는 거라고. 제가 누군지 모르겠다면 트런들을 싸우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 수영 잘했는데.
하나, 둘, 셋. 내 편 아웃.
저희 욕 먹으러 가. 어이구, 말하자마자 그냥.
크게 배물기.
없는데.
Do you wanna build us now? 너 춤춥시다, 여러분.
댐프시로 보여줘.
맛있죠?
네.
헤헤.
분부대로.
어, 뭐야?
이거 뭐 먹는
헤헤헤헤.
오, 운영 선배.
아, 찐 행복. 행복 부자.
오케이, 오케이. 예전 한 8.
아니.
가점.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 저뭐 이 목소리랑 아무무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귀엽. 그니까요.